진짜 이 청소라는 거는 그때그때 해야지 관리가 편합니다. 안녕하세요. 슈퍼 칠십삼 유저 아뱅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첫 번째 슈퍼 칠십삼 컨텐츠는 슈퍼 칠십삼 에스투 포일이죠. 포일이를 깨끗하게 좀 닦으려고 외부에 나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겨울에, 겨울까지 잘 타다가 이십삼 년도 첫 이제 새해를 맞이해서 좀 탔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안 탔거든요. 제가 관리를 잘하는 편인데 진짜 먼지가 엄청나게 쌓여 있습니다. 겨울에는 추우니까 뭐 탈 일도 없고 그냥 방치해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십삼 년도 봄 시즌 되고 날씨 좋아져가지고 한번 이 에스투를 깨끗하게 한번 클리닝 하려고 오늘 컨텐츠를 찍고 있습니다. 얼마나 더러우면요, 이 mudguard 그리고 이 샥 부분 먼지 엄청나게 보이시죠? 바퀴는 말할 것도 없고 휠, 휠이 대박입니다. 장난 아니죠. 진짜 이 오염 먼지, 하, 그런 흙먼지들이 쌓여가지고 지금 완전 때가 꼬질꼬질합니다. 이 슈퍼 칠십삼 에스투를 어떻게 클리닝 할 거냐면요, 제가 준비물을 챙겨왔습니다. 자, 일단 의자, 미니 의자. 자전거를 닦을 때 앉아서 닦아야 되는데 허리를 숙여서 닦다 보면 엉덩이나 허리가 너무 아픕니다. 그래서 이거 앉아서 닦을 의자랑 마른 천, 그리고 물티슈는 휠을 닦기 위한 용도고요. 이 전기 테이프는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슈퍼 칠십삼 에스투 포일이를 제가, 어, 기어를 달아줬거든요. 프레임을 치다 보니까 프레임이 까져가지고 이 전기 테이프로 마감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장갑은 먼지를 닦을 때 먼지가 너무 많이 손에 묻으니까 장갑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쓰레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종이백 같은 거 준비를 해놨습니다.
Really, you was soft. Uh, all you know is capping, homie. You don't know the law. Pedal to the metal, you ain't catching me in.
첫 번째로 휠 안쪽을 세척할 건데요. 이쪽 타이어 부분에 가장 먼지가 많이 끼는 부분입니다. 물티슈를 활용해서 한번 쓱 닦아주세요. 먼저 쓱 이렇게 닦아주시면 아, 기가 막히죠. 어, 이왕이면 이렇게 먼지가 묻을 때마다 닦아주시는 게 좋고요. 묵은 때를 닦기가 되게 불편합니다. 그래서 타시고 나서 그때그때 닦아주시는 게 편합니다.
No, it ain't. You gotta take the time for seasoning to marinate. You need the patience under pressure just to detonate.
이렇게 물기로 휠을 세척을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 마른 천, 아까 보여드린 마른 천으로 물기를 닦아주셔야 물때가 안 남습니다. 이렇게 싹 닦아주시면 기가 막히죠? 거의 새 자전거처럼, 새 것처럼 바뀌는 건 아니더라도 그래도 깔끔하게 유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주의할 점이 있는데, 물티슈나 혹은 이 천 같은 거, 마른 천을 닦으실 때 이 로터를 절대 닦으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이렇게 먼지나 기름때 등이 많이 묻은 곳이기 때문에 이 휠을 닦은 이 천으로 이 로터를 닦아주면 이 로터에 오염이 돼서 브레이크를 잡을 때 소음이 나거나 제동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로터는 다른 수건이나 다른 세척제로 닦아주셔야 되는 부분 꼭 명심하시고요. 로터가 아닌 다른 부분은 최대한 깔끔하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 작업을 뒤쪽, 뒷 타이어까지 마무리하면 됩니다.
I'm Raymond, the competition ain't standing up. They fanning from left to right, cause now they branded us. Now who that is? Mike Jones, they ain't want me now. They all on me. Got counterfeits trying to
그래서 이 청소라는 거는 그때그때 해야지 관리가 편합니다. 자동차도 그렇고 방도 그렇고 집도 그렇고요. 특히 이런 관리를 깔끔하게 하셔서 어, 더 오래 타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또 비싼 자전거이기 때문에 그냥 타셔도 되지만 최대한 깔끔하게 관리하셔야 더 오래 탈 수 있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지막에는 이렇게 마른 천으로 물기 쫙 닦아줘야 물때가 안 남습니다. 자동차 세차도 똑같이 물 청소만 하면 나중에 물때가 생기잖아요. 이렇게 마른 수건으로 꼭 닦아주셔야 광도 나고 더 깨끗해집니다. 물때가 안 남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요. 자, 어느 정도 휠 세척은 끝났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날이 좀 어두워서 그런데 처음에 보여드렸던 상태와는 좀 많이 달라졌죠? 네, 광이 납니다. 광. 와. 그리고 나머지 프레임도 물티슈로 한 번씩 닦아주시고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추후에 이 샥 오일을 통해서 이 서스펜션도 관리해 주시는 게 좋고요. 관련해서는 제가 슈퍼 칠십삼 카페, 네이버 카페에 글을 올렸거든요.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만 닦아도 이렇게 깨끗해졌습니다. 아, 날이 좀 어두워졌는데요. 보통 이렇게 휠 세척만 해도 한 삼십 분 정도 소요되니까요. 여러분들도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슈퍼 칠십삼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다 리뷰 아뱅이었습니다.
watch me how I'm saucing. I be spreading it with ease. You gon' see the peace. You gon' see the.